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총연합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셋째주, 넷째주 주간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국회의원들에 대한 인권교육을 강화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인권위는 국회는 국민을 대표하는 입법기관으로서 국민의 기본권 보호 및 인권 향상을 위하여 다양한 법률을 재개정하는 전속적 권한을 가지고 있는 만큼 다양한 형태로 변화하는 인권 침해 및 차별 상황에 적극 대응하는 입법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입법기관 내 구성원의 인권 감수성 강화가 요구된다고 적시했습니다. 국회의장에게 국회의원과 의원 보좌진 등은 법정 의무교육 대상 예외가 아니며 국회의원 윤리강령 또는 국회의원 윤리실천규범 등 국회의원 특성에 맞는 인권 역량 강화교육 이수 의무를 규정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또한 국회 사무총장에게는 인권 친화적 입법 활동을 위한 체계화된 인권교육 과정을 개설하고 국회의원 및 의원 보좌진 등의 법정 의무교육 이수율 제고 방안을 마련할 것을, 국회 내 각 정당 대표에게는 당규 및 윤리규정 등의 인권교육 이수 의무를 명문화하고 실효적 이행 방안을 마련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일월 십팔일 더 인디고 기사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앞으로 주민센터를 방문하지 않아도 복지관 등에서 복지서비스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보건복지부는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사업 등 일곱 종의 사회보장급여를 가까운 복지관이나 의료기관 등에서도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시범사업을 십구일부터 단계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민간기관 신청 지원제도는 그간 사회복지급여를 신청하려면 지원 대상자가 주민센터 또는 보건소에 직접 방문하여야 했으나 이를 개선해 자주 방문하는 복지관 또는 의료기관 등 민간기관에서 사회보장급여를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번 시범사업은 참여 의사를 밝힌 서울시 양천구 등 열여덟 개 시군구의 민간기관 서른네 개소가 참여해 오는 십이월까지 일 년간 시행합니다. 이기일 제일 차관은 취약계층의 급여 신청 장소가 확대되는 이번 시범사업을 통해 사회보장급여 접근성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기대된다며 사회적 약자를 직접 대하는 사회복지기관, 의료기관이 직접 복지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을 발굴하고 신청까지 연계함으로써 복지서비스 제공이 확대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일월 십구일 웰페어뉴스 기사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삼 년 일월 셋째주, 넷째주 주간 핫이슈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